탈모는 오랫동안 남성들의 고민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여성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탈모 인구를 보면 여성이 절반 가까이 차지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남성형 탈모와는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남성형 탈모는 이제 디에이치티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앞 이마부터 정수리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양상이고요. 여성형 탈모는 가르마 중심으로 좌우로 모발이 가늘어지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어, 별명은 크리스마스 트리 양상 탈모라고 이렇게 표현도 되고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 대부분은 사오십 대에 처음으로 시작돼 나이가 들수록 심해집니다. 원인은 확실히 밝혀진 게 없고 일부에서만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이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 대체로 목의 영향을 많이 받지만 남성형 탈모에 비해 가족력이 뚜렷하지는 않습니다.
여성형 탈모는 저희가 주로 약물보다는 어, 비수술적인 치료로, 어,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일단 가장 먼저 대표적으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것은 미녹시딜 국소제제예요. 바르는 약이 있고요. 그리고 두피가 안 좋아서도 탈모가 오거든요. 이런 분들은 고주파 레이저를 이용한 치료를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모발은 살아있지만 가늘어지는 분들은 피알피라고 하는 혈액줄기세포 치료 혹은 모낭을 뽑아서 사용하는 모낭줄기세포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는 모발 밀도가 줄면서 두피가 노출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때문에 두피 환경 개선과 모낭 활성화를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데요. 여성형 탈모는 진행 속도가 느린 편이지만 임신과 출산, 폐경 같은 호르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어, 여성형 탈모의 사실 큰 축 중에 하나는 휴지기 탈모증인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다이어트 혹은 출산에 의한 탈모입니다. 이렇게 출산을 하고 탈모가 오게 되는 경우에는 사실 모발이 덜 빠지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출산하고, 어, 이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 모발이 많이 빠질 때 좀 덜 빠지도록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쩍 머리카락이 얇아졌거나 많이 빠진다면 철분 부족 신호일 수 있습니다. 휴지기 탈모 여성 칠십 퍼센트에서 철분 결핍이 관찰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철분은 모낭에 영양분을 공급하는 만큼 몸속 흡수율을 높이는 비타민 씨와 함께 챙겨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